어디가?
어, 녹음하러.
사실 그 전에 다른 데 가잖아.
아, 어, 사실은 내비를 고쳐가지고 <laughs> 그거를 찾고 꽃을 한번 보고 그리고 이제 어 그리고 이제 그 편곡한 거 여보가 편곡한 거 오늘 녹음해서 그 저기 예나한테 보내줘야 돼가지고 오늘 옥타패드
어. 꽃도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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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리 오늘 그러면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보러 가는 거야?
꽃들 속에서.
<laughs> 봄바람이
어 그래? 왜 안 묵음 묵음이야?
흔들리는 꽃거니? 이거죠?
묵음인가? 어이씨. 어.
짜자잔, 빠빠 갔다 올게요. 차가 왜 이렇게 더럽지?
어. 차 세차에 안 해요. 너무 차가 너무 악기가 너무 많아. 지금.
응.
어?
네.
여기 믹서고, 여기 스네어, 요거는 이제 장난감 패드 갖고 놀던 거, 그 스틱 가방, 이거 아이패드 음악 고시,
어, 음, 말이 많으시네. 아니, <laughs> 아니 아이패드 쓰시는 분이 왜 종이 음악 노트를 쓰시는지.
음악 고시. 아, 그거는 딱 그 손맛이 있어 또. 아, 그 손맛.
아,
어, 가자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여기가 더 빨라 임마.
이어서
이거 이거
아이바.
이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이, 이, 이랬다는 거.
우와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.
이 내비를 수리를 맡겼기 때문에 찾으러 먼저 가겠습니다. 새로 생겼다. 다시 생겼다.
어.
이제 눈을 떴다.
후방 카메라 잘 되겠지?
해봐.
어우,
오호, 오호, 뿌이, 뿌이, 뿌이.
잘 되는구만. 이거 개봉식, 이거 개봉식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용식해.
그치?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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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따바바바바. 우! 여보,
어?
교회 왔어요.
우리 교회 이제 저기 가는 거야?
이사 가는 거야. 자, 가자. 빨리 가자. 시간이 없어. <laughs> 시간이 없어. 왜냐면 더 어두워지기 전에 꽃이 날리는 게 보고 싶기 때문이야.
패드 할 거야?
어, 나 해야 돼. 나 콘티 짜야 돼.
응?
난 간다. 빨리 오셔라. 교회 주차장에 차가 교회 차밖에 없고.
아, 짐이 많네.
안녕하세요. 오늘 타고 가자. 힘드니까. <laughs>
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오늘 좀 펌이 살아있네.
드라이기 안 해서 그런가?
오빠, 먹고 가자.
어?
금강산도 식후경인데.
네? 후경이야?
여보가 좋아하는 버거킹 준비했수다.
어.
야, 버거킹.
오. 어, 치즈 와퍼네?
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. 치즈 와퍼.
오.
잘 먹겠습니다. 앙. 여보 울어?
어, 아니야, 눈물 났, 안 난 것 같아, 아니야.
다 했어? 잘했어 오늘?
어? 어.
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왔어?
아니, 아까 괜찮았던 거 괜히 지워가지고.
<laughs> 원래 처음에 한 게 제일 잘한 거야, 그치? 안녕. 그러면은 더 늦기 전에 보고 갑시다, 꽃놀이. 드드드드드드. 갈게요.